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봤을 때 참, 어, 집사로 뽑힌 분인데도 불구하고 구약을 한 오십이 절인가 이 정도 되는데 거기 딱 압축을 해가지고, 어, 교훈을 얘기를 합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이 대제사장은 가야바겠죠. 안나스의 사위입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자, 지금부터는 스데반이 창세기를 공부한 내용이 지식적으로 나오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 내용과 여러 군데가 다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사도행전 칠 장과 창세기가 일치하지 않는다 해서 성경의 무오성에 흠이 잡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구속의 측면에서, 구속사의 측면에서 완전 계시 흠잡을 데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어, 우리 창세기에 볼 때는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였다 이런 구절은 없지요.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은 스데반이 가-, 공부했던 창세기에 아마 있었나 봅니다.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우리 창세기는 아비집을 떠나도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자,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픽업해서 얘기를 하고 이 뒤에는 이제 모세를 픽업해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에스라성경원 일독 과정을 하면서 구약의 인물과 함께 동행하신 하나님을 공부할 때에 쓸만한 인물을 오백 년마다 픽업해 쓰셨다 했는데 여기도 그런 식으로 스데반이 열거를 해 나갑니다. 여기도 보면은요, 그 우리가 창세기를 공부할 때 보면 칠십 세에 나가지고, 어, 아브라함이 칠십 세 될 때 떠났다 그랬는데 데라는 이백오십에 돌아가셨다 이렇게 나와요. 숫자를 픽업해 보면. 그러면 그것도 앞뒤가 맞지 않습니까? 않지 않습니까? 여기하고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거기서 옮겨갔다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 창세기대로 계산을 해보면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를 헤어진 뒤에 데라가 육십오 년을 더 삽니다. 왜냐하면 칠십에 나가지고 자식이 칠십일 때 떠나갔으니까. 그러고 이 이백오 세에 죽었, 돌아가셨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뭐 억지로 여러 가지로 해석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은 우리 구속사를 어떻게 흠잡을 만한 흠집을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아브라함이 셋째 아들이고 하란이 첫째 아들이니까 첫째 아들을 칠십에 낳았다 그러는데 그것도 앞뒤가 안 맞습니다. 제가 계산할 때는. 왜냐하면 그렇다면 롯이 몇 살이에요? 아브라함보다 나이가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데라가 벌써 칠십 년 터울이 난다면 자식이 그 자기 삼촌보다 나이가 많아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걸 억지로 해석할 필요가 없고요. 아마 필사자가 어딘가 하나를 오류를 범했던지 했을 겁니다.
여기서 어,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며, 이게 예정입니다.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예, 거기다가 출애굽 십이 장 이렇게 써보세요. 출애굽 십이 장이 예, 출애굽장이거든요. 십일 장까지는 이제 어, 영적 대결하는 장이고, 십이 장이 출애굽장, 거기에는 사백삼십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갈, 갈라디아서에도 보면은 어, 율법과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어, 율법과 그 창세기에 자녀 이렇게 이삭을 선택한 이런 예정론 같은 것을 얘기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사백삼십 년 후에 나온 율법이 하면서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이삭에게만 있었는데 하면서 이렇게 율법을 하나님의 주권이나 예정과 대비할 때 보면 그때 사백삼십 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우리 창세기하고는 내용이 좀 틀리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자, 할례의 언약에 대한 정의가 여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할례가 어, 하나님의 어, 자녀인 특, 어, 표징이다 이렇게 어, 그냥 추상적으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할례를 하라고 그랬냐면요. 할례 한 사람만 어떻게 해요? 이곳에 가나안 땅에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할례가 오늘날 뭡니까? 이 할례가 오늘날 세례입니다. 근데 세례를 그냥 믿음을 안 보고 남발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진심으로 먼저 시인 한 자에게 세례를 주는 거죠. 그러면 그는 가나안 땅인 천국에 들어가기로 예정이 돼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할례는 무엇인가? 구약의 할례는 할례는 하나님이 왜 언약으로 줬냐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 할례를 행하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다시 얘기하면 신약시대에 천국으로 데려가겠다는 예정된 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할례의 언약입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 때 우리 조상들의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창세기를요, 지금 십이 장에서부터 오십 장까지 완전히 압축해 가지고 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거기다 줄치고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칠 절 치고 칠십이 인 이렇게 써놓으십시오. 왜냐하면 여기 또 창세기에는 이게 칠십 명이라 그래요. 여기는 일흔다섯 명이라 그러고 다섯 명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어, 이 다섯 명 차이 나는 것은 사실 그 요셉의 손자를 어, 넣지 않았다. 그리고 요셉의 손자가 다섯 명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억지로 해석하는 그것도 맞지 않습니다. 제가 계산한 바로는. 왜냐하면 요셉이 결혼해가지고 자식 둘을 낳았을 때는요, 그 자기 아버지 야곱을 만나기 바로 몇 년 전입니다. 총리 되고 나서 어, 보디베라의 그, 그 뭡니까, 딸, 제사장의 딸과 함께 결혼을 해가지고 둘을 낳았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낳았는데, 그 몇 살이나 됐다고 또 손자를 봤다는 얘기입니까? 야곱이 예, 이집트를 들어갈 때. 그러니까 그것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떤 필사자의 점 하나를 잘못 찍었던 이런 것이지, 억지로 그냥 껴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자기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이집트 역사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러는데요. 이집트의 왕조가 엄청 자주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지금 북쪽에 있던 십팔 왕조가 다시 정권을 잡아가지고 요셉은 뭐 안중에도 없지요. 그리고 요셉의 후손은 더군다나 이게 이제 투트모스 일 세입니다. 세계사에 보면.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도 사실은 애굽식 이름이에요. 그게 그 어떤 성경적인 이름이 아니고. 왜냐면 그거 이제 물에서 건진 자, 그 뭐 나일강이니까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그 당시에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투트모세스 일 세. 그런 건 그냥 알고 있으면 됩니다. 참고로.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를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러니까 너무 번성을 하니까요. 왜 번성을 하냐? 하나님이 지금 백성을 만들잖아요. 거기 세겜 땅에서. 그래가지고 안 섞이게 다 가둬놓고 모판같이. 예. 이민족은 이집트가 지켜주고, 또 세겜 땅은 가축, 어, 소 키우는 데고 양 키우고 이러기 때문에 냄새 난다고 이집트 사람들은 거기를 아주 천시하고 안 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농사 짓는 사람들을 최고로 여겼습니다. 농경국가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섞이지 않고 종살이 하면서 막 하는 일이 식구만 불어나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 뜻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런데 투트모스 일 세가 보니까 이러다가는 전쟁이 나서 이들이 반역을 하든지 아니면 적국이 쳐들어왔을 때 그동안에 노동 착취도 한 것 때문에 반란을 일으켜서 적군편을 들 수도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어린아이를 못 나게 하자. 그러려면 이제 씨가 있는 남자아이 나면 다 죽이자. 그런 교활한 방법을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가만뒀으면요, 씨가 말라버릴 그런 족속이었는데 하나님의 선택해서 빼낸 겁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이러기 때문에 성경을 쓰는 겁니다. 종살이만 했다면 무슨 지식이 있어가지고 병법도 나오고 의료법도 나오고 그 우리 레위기 보면은 뭐 온갖 법이 다 나오는데 그런 실력이 어디에서 나왔겠어요? 모세가 애굽 왕실에 가서 다 배운 겁니다. 최고 학문으로. 예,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와 하는 일이 전부 능하게 된 건 모세가 글로 팔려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 사십이 되매 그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그 줄 쳐보세요. 우리 출애굽기에 사십 세에 모세가 출애굽에게나 사람을 어떻게 죽였다는 얘기 없습니다. 우리 출애굽기에는 뭔 얘기만 나오냐면 팔십이 됐을 때 하나님 부름 받았다 그 얘기만 나옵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가 신명기에서 백이십 세에 돌아가셨다 그 얘기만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한 그 기간이 계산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모세가 신학교, 광야 신학교 사십 년을 추론할 수 있는 것은 구약 성경에는 안 나와요. 여기 때문에 모세가 사십에 미디안으로 도망가서 사십 년간 거기 살다가 돌아와서 사십 년간 사역했다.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의 스데반 설교 덕입니다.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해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육신적인 생각이죠, 이게. 하나님의 때가 아니고 이제 자기가, 왜냐면 어, 남자가 사십이면요 어느 정도 힘도 쓰고 지도력도 있습니다. 세상을 알만치 알고. 그래서 이제 됐거니 하고 어, 이집트 사람과 애굽 사람을 어, 둘이 싸울 때에 애굽 사람이 뭐 당연히 주인 나라니까 이, 이, 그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사람을 쳐 죽이니, 어, 죽이게 생겼으니까 모세에 가서 오히려 이집트 사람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요, 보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 좌우를 살펴봤을 때. 아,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사건이 여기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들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가서 말리는데 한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를 죽일래? 그러면은 그 이스라엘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모세가 살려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데 그 사건을 딱 들고 나와요. 그건 뭐예요? 그게 모세가 살려준 이스라엘 사람이죠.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참 우리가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될 상대지 뭔가를 받을 상대는 아니다. 우리는 그저 아버지로부터 받아야 된다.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들어 통하여 주실 것을, 그, 통하여 구원해 주실 것을 깨달아 생각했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예, 이래서 쓰임을 못 받은 겁니다. 모세가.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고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예, 이러니까 어제 살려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좌우 살펴서 아무도 없었는데 어떻게 그 사실을 아냐고요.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그래서 어, 사십 년이 참해 이러니까 이제 사십 년, 사십 년 나옵니다. 사십 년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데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무섭죠. 불은 활활 타는데 나무가 안 탑니다. 그게 하나님의 임재의 불입니다. 하나님의 소멸의 불은요, 나타나면요 바위산까지 다 녹아버려요. 그냥 주인은 그냥 뭐 다 그냥 살아 죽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두 가지 속성의 불이 있는데 이때는 임재를 나타내기 때문에 모세가 이제 영적인 세계가 열려버렸어요. 이때 모세가 선지자로 기름 부음을 받는 겁니다. 성경에서 선지자 기름 부음식은 없습니다. 영계가 열리면 그게 곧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거예요. 누가 세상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을 기름을 붓겠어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기름을 붓지요. 우리 모두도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도 열리고 이 땅을 분별할 수 있는 거지요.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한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이제 그들은 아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 이게 사사입니다. 이게 이 관리와 재판장이라는 뜻이 사사라는 뜻이 앞으로 우리 사사기 나오는 쇼페팀이라는 뜻인데요. 어, 사사와 관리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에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그래서 정확하게 사십, 사십, 사십 세 번 나옵니다. 스데반 설교에서는 모세의 일생이.
이스라엘 자손에 대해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건 유명한 그 신명기에 나와 있, 어, 나와 있는 선지자장이죠. 시내산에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여기 삼십팔 절에 그 줄쳐야 됩니다. 광야 교회. 여기 때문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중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살던 이스라엘의 국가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약성경에 나와 있던 교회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이때는 참교회는 아닙니다. 교회의 예표요, 모형이요, 예언입니다. 참교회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교회의 머리로 위임을 받았을 때 참교회가 탄생했다 하고 히브리서 삼 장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이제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구약을 공부할 때 왜 공부하냐? 구약을 알아야 신약 교회를 안다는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알아야 신약 교회를 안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던 그 목표나 목적을 알아야 오늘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고, 그걸 정확히 알아야 천국이 얼마나 복된 삶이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곳인가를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신약의 예표요, 신약은 천국의 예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전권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 자, 아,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니 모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이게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금송아지 사건인데요. 여기에 잘 보면 지금 어, 우상을 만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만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인도한 신을 만들어 달라는 거니까. 근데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빽빽한 구름과 화광 사이에서 불 사이에서 너희를 만난 것은 나에 대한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한 것이다 하고 분명히 십계명 계시할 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받들음이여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모스 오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여기 하늘의 군대 그랬는데 뒤에는 하늘의 별, 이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스타라는 얘기예요. 오늘날 많이 들어보지요. 무슨 스타? 어, 뭐, 뭐, 뭐 지금은 스타라고도 안 하고 아예 아이돌이라고 하는데요. 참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군대 섬기는 이 군대가 스타예요. 스타는 뭡니까? 하늘나라의 공중 권세 잡은 귀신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단과 그 무리들을. 그래서 그것들이 이 뒤에 이제 아모스에는 별로 표현이 됐습니다. 이게 원어로는 똑같이 스타요. 예, 그런 하늘의 어, 공, 공중의 권세 잡은 것들을 얘기하는데 오늘날 사람의 스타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죠. 나는 무슨 스타가 되고 싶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오늘은 이제 어, 전부 아이돌로 해서 그거 갖고 안 되니까 이제는 무슨 느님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에서 따가지고 느님 그러는데 큰일 났죠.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가 말씀하신 이가 명하신 그가 본 그 식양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예, 정확하게 스데반도 얘기합니다. 예, 분명히 모세는 증거 장막 하늘에 있는 것을 봤습니다. 시내산에서. 예, 그리고 어, 그 오홀리압과 어, 그 누굽니까? 브살렐한테는 치수를 줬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그것이 제작됐을 때는 다시 모세가 그것을 감리할 때 본대로 됐는가를 감리해서 본대로 됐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피를 바르고 위에다 기름을 발라서 하나님 걸로 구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모세는 보기도 했고 하나님 말씀을 음성으로 듣기도 했습니다. 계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그렇게 해달라고 보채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모세한테 율법을 기록하고 성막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에 한 번 있는 사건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아, 준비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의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느니라. 자, 지금까지 어때요? 쭉 얘기를 할 때 구약을 열거할 때요. 인물별로 열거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어, 처음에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야곱이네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누구, 어, 누구를 얘기하냐면은 모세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쭉 내려오다가 누구를 얘기합니까? 다윗을 얘기합니다. 우리도 에스라 성경원에서 이렇게 인물 중심적으로 정점을 찍어가면서 성경 일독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을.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이 사사기 육십육 장에 나오는 얘기죠. 솔로몬이 어, 이대로 이것을 어, 기도할 때 이, 이런 어, 형식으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을. 처음에는 이제 성전을 자랑하는 모양으로 막 기도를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막 일어서고 어, 이러면서 결국에 하나님은 제가 지은 성전에 어떻게 계시겠습니까? 하면서 이런 걸 하는데요. 이사야서가 쓰여지기 전 훨씬 전이죠. 솔로몬은 벌써 한 백오십 년, 이백 년 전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면요, 표현 방식은 다소 어, 문자나 그 식견이 틀리기 때문에 틀릴 수는 있으나 하나님의 마음은요 똑같이 표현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둔 자요 살해한 자가 되나니. 이건 지금 스데반이 자기 설교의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래서 스데반이 구약을 요약하면서 결론은 뭡니까? 인간의 죄악입니다. 선민들의 죄악, 끝까지 반역했다. 그래서 선지자 죽였는데 너희들이 예수님까지 죽여버렸다 하면서 구약의 종지부를 딱 찍을 때에 인생, 선민의 인생의 역사는 반역의 역사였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을 읽고 우리가 그 결론을 도달하는 것이, 아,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나. 도달하는 것이 스데반과 바울이 똑같은 그 결론이었고, 우리도 거기에 도달해야 이제 구약을 제대로 보고 항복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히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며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으며 이르되 내 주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거 맨 마지막 절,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게 순교자의 마지막 기도문이 됐습니다. 이때부터 종교개혁 시대까지 후슨이 누구니 다 돌아가시면서 어, 뭔 틴데일이니 다 돌아 이 말을 했어요. 이 저들이 몰라서 그냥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하고 순교자의 위대한 기도를 남겨놓고 스데반이 돌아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스데반과 이게 최초의 순교자가 나왔죠. 그리고 바로 이제 사울을 등장시킵니다. 그러면서 팔 장은 이제 사울로 이어지면서 구 장에서 십 장에서 십삼 장 사울이 첫 어, 선교여행 갈 때까지는 예루살렘 교회에 남아있던 사도들의 그 환란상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 장에서 보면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 결국에 교회의 순결성은 어, 순교가 나왔을 때 하나님이 아, 이 교회는 이제 완전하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